네, 지금은 또 저희 초등학교 2, 3학년 친구들, 2, 3학년 친구들이 저희는 묶어서 수업을 합니다. 어떻게 저희는 2, 3학년 수업이 레벨로 나눠요. 그래서 3월부터 5월까지 어떤 공부를 하게 될지 제가 드릴게요. 시간은 월요일, 금요일 아니면 화요일, 목요일 4시 반부터 7시까지 열릴 예정이에요. 네, 우리 친구 조금 학교가 늦죠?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수업을 setup을 했고요. 수업은 2시간 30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reading, grammar, 그리고 저희랑 writing, 자체 교재 writing도 같이 공부를 할 거고요. Reading Explorer는 약간 좀 불편한 책이죠. 논픽션인데 친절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논픽션을 조금 deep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 배우기에는 굉장히 좋은 책이고요. Grammar Space는 문장의 구성을 하나하나 쪼개서 보여주는 단원이 들어있어서 writing 공부하는 그런 basic에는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저희는 노블책도 이렇게 두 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저희 학원을 탐방을 해주신 분께서 써주신 건데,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를 자유스럽게 말하고 열린 사고를 할 수 있는 하고 있어요. 네, 같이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그 브레인스토밍을 가지고 집에 가서 써오고 그걸 제가 다시 빨간색으로 다 고쳐주면 rewrite를 해옵니다. 그 사고력을 내린다는 건 어떻게 보면 정형화돼 있지 않아요. 아이들마다 사고력이 내릴 수 있는 그런 질문과 대화법은 다를 수밖에 없죠. 저희는 아이들을 보면서 아, 이 아이는 계속 질문해야겠구나. 이 아이는 혼자 이야기하게 하다가 본인 생각을 정리하게 하는 법만 가르쳐주면 되겠구나. 어떤 아이는 이러이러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옵션을 자꾸 보여줘야겠구나. 다 달라요. 그거를 저희 학원에서는 하나하나 짚어줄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 전체적인 영어와 사고력이 다 같이 잡혀지는 그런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reading 공부를 어떻게 할까요? 다이안 영어는 거의 reading을 복습형으로 한다고 하시던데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데 제가 사실은 우리 학원에서 가장 중점으로 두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writing 수업, 사고력을 어떻게 내리고 그걸 어떻게 서랍 정리를 해서 재미있는 글쓰기로 써내느냐, 그거에 대한 약간 마라톤 같은 그런 수업을 열심히 하고 있다면, 자, reading 수업은요. 영유 나온 친구들이 다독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슈루룩 읽고 슈루룩 틀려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나하나 짚어주고 어떻게 하나하나 머릿속에 mind map을 그릴 수 있는지에 대한 수업을 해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여러 시험에 오픈이 됐을 때, 노출이 됐을 때, 아, 이건 이렇게 그때 풀으라고 말씀해 주셨었지. 아, 그때 이건 이렇게 이렇게 풀었어서 실수를 했었으니까 이렇게 풀어봐야지 라는 노하우가 머릿속에 생겨요. 어떻게 하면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주면.
그쵸? 하나하나 같이 공유를 해주면. 자, 우리는 문제를 풀려고 채점만 하면 끝인 학원이 아닙니다. 완독을 한 후에 풀이 시간을 가져요. 자, 요거는 어디서 답을 찾았어? 네, 선생님 이거 답 맞아. 하지만 그 답은 어디서 찾았니? Where did you get it? 항상 물어봅니다. 그러면 왼쪽에 paragraph에서 어디서 답을 찾았는지 저희에게 말을 해주죠. 그러면 저희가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확인까지 들어가요. 그러면 이 친구가 right 딱 reading을 읽었을 때 아, 이거를 요렇게 읽고 요렇게 생각 정리하는 거였구나라는 머릿속에 회로가 생길 수밖에 없게 공부를 하게 되겠죠. 자, 저희는 초등학교 2학년 중요하죠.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다 중요해요. 왜? 영어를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는 기간이 많지 않아요. 2교 3점대, 4점대가 가능하도록 2학년 때 공부를 할 거예요. 자, 처음에 올 때는 한 3점대 되는 학원 친구들이 오겠죠. 그 친구들이 와서 확정된 사고력으로 다양한 writing 구사가 가능하게 공부를 하면서 reading을 할 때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할 거예요. 그림이 그림이 아니고 머릿속에 mapping을 할 수 있도록 차곡차곡 reading 훈련을 할 거고요. 그 다음 프레젠테이션을 해봤을 때 skill하고 스피치가 문제가 아니고 상대방, audience의 의도와 발표의 목적까지 포함할 수 있는 그런 프레젠테이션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3학년이 되면 다양한 사고력을 구사할 수 있어서 아, 이게 cause and effect구나. 아, 이게 sequence구나. 알 수 있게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픽션, 논픽션도 좀 어려운 내용으로 challenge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 꼼꼼하게. 그 다음에 debate도 세계 시사 토픽을 보고 writing 및 프레젠테이션 구사를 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할 겁니다. 아마 레벨 테스트를 친구들이 보고 나면 그 점수에 맞게, 성향에 맞게 저희랑 1대1로 다시 상담을 가지실 수 있는 시간이 있으실 거예요. 그때 저희가 또 이 학생에 맞는 커리큘럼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학생이 이 커리큘럼이 더 apply 되기 쉬울 거다라는 설명까지 정확하게 드릴 거니까요. 레벨 테스트 보시고 저랑 꼭 1대1 상담하시는 걸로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프라인으로 곧 뵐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